인상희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박형준 시장님과 김석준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육위원회 용호동 출신 김광명 의원입니다. 여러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교육감께서는 민선 3, 4대 부산시 교육감으로 7년간 재임하면서 합리적 개혁을 통해 교육혁신을 이뤘다고 자부한다며 내년 3선의 도전 의지를 밝히셨습니다. 그런 학교 현장에서는 어떠한 시각으로 교육감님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선거를 준비하는 교육청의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는 불만과 피로감이 높다는 것을 교육감께서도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과연 부산 교육의 발전을 위한 교육의 본질에 집중하고 있는지, 아니면 교육감의 연임을 위한 정치적인 부분에 더 역량을 쏟고 있는 것은 아닌지, 코로나로 인한 수업의 결손으로 학력 저하라는 절체절명의 교육위기 속에서 우리 부산 교육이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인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진보 성향의 교원단체인 전교조 부산 지부가 교사를 대상으로 실시한 김석준 교육감 2기 취임 3주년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보도자료의 첫 시작은 이렇습니다. 교사들의 평가는 대체로 부정적이다. 또한 앞서 실시했던 2017년 설문조사와 비교하면 부정적인 비율이 대폭 증가했다라고 하였고, 교육청의 위상을 올리는 정책이 아니라 학교를 위한 정책을 마련해달라고 마무리하였습니다. 또한 교육감께서는 부산 가족과의 소통에 방점을 찍었다고 강조하셨지만 응답 교사의 54%, 절반이 넘는 교사가 교육정책에 대한 교사들의 의견을 충분히 듣지 않는다고 답변했습니다. 2017년 조사에 비해 2배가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학교 업무가 교육활동 중심으로 개선되도록 부산시 교육청이 노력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도 역시 절반이 넘는 52.5% 교사가 그렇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교원 인사 제도에 대한 부정평가는 2017년 7.1%에서 28.4%로 4배 증가했습니다.
청렴한 교육행정에 대한 부정응답 역시 2017년 3.4%에서 2021년 18%로 그 무엇보다 청렴을 자랑스럽게 내세웠던 부산시 교육청이 학교 현장의 많은 선생님들로부터는 그렇지 못한 평가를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김석준 교육감 3년의 부산교육정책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 역시 40%의 교사가 부정적으로 평가했고 긍정적으로 평가한 교사는 28%에 그칩니다. 정치가 아닌 교육에 집중해달라. 외적으로 보이기만 하는 교육정책 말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진심으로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을 해달라. 기본교육, 기초교육, 삶의 뼈대가 되는 공교육의 방향을 제시해달라는 목소리가 가득합니다. 그 후 일주일 뒤 부산시 교육청은 부산 시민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합니다. 부산 시민 73%가 부산교육정책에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그동안 추진한 여러 정책들이 교육가족과 시민들로부터 높은 신뢰를 얻고 있다고 자평했습니다. 학교 현장 교사들의 응답과 교육청이 실시한 시민 여론조사, 이 괴리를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복지와 미래교육 준비 관점에서 추진한다는 부산시 교육청의 정책들을 바라보는 눈 또한 곱지 않습니다. 지난해 이어 두 차례 지급된 교육재난지원금의 경우 상당수 교육청들은 재정 여건 및 보다 시급한 사업 추진을 이유로 예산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부산시 교육청은 전국 17개 시도교육청 중 가장 많은 653억 7천만 원 예산을 집행했습니다. 일각에선 내년 선거를 앞둔 포퓰리즘이라는 비판과 함께 여유 자금이 많은 지방교육 재정 구조를 개편해야 한다는 당위성의 근거로 언급되기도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 아이들은 지난해부터 힘겨운 학습 과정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아이들의 교육에 대한 책무성이 강화되어야 하는 시점입니다. 정책 추진의 본질에 과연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지, 우리 아이들에 대한 책임인지 아니면 다른 목적이 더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시대의 소명의식으로 역할을 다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교육감님, 무엇보다 우선돼야 하는 것은 교육의 주체인 우리 선생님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이 아이들의 교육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교육을 살리는 길, 현장 교사의 신뢰 회복이 우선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